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여긴 뭐야?
엄청난 점프맵인 것 같은데.
이 맵은 그 유명한 밀크 타워라고.
밀크 타워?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아하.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laughs> 어떠냐 나의 노래 실력.
<laughs> 꾸바. 자, 꿈쟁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양양이 꿈냥입니다.
시방이
대랑이.
얘들아, 오늘 도전은 밀크타워를 100단계까지 올라가는 거야.
어? 그럼 초코판까지?
아항, 밀크판을 깨자는 거지?
그럼 그럼.
꿈토이 그렇게 잘 떨어져서 100까지 깰 수 있겠어?
그럼 그럼. 난 쌉고수니까.
처음이라 그런가 좀 쉽네.
여기도 훌룰룰룰룰 올라가면 된다고. <laughs>
맞아, 뛸 필요도 없어. 훌룰룰룰룰룰 그냥 걸어가면 된다고. <laughs>
그래도 점프맵인데 이렇게 한 칸씩 뛰어주는 맛이 있어야지.
자, 다들 빨리 오라고. 출발.
그래도 같이 가.
점프! 얘들아, 우유하면 서울우유 아니야?
뭐? 서울 우유? 부산 우유도 있다고.
제주도 가면 제주 우유도 있어.
<laughs> 뭐야? 근데 아무래도 이 맵은 매일 우유 같아.
아하.
아, 맞네. 매일 우유 협찬 받으셨어요? 자, 간다. <laughs> 뭐해, 대랑아. 밀크타워가 엄청 쉽다. 한 번도 안 죽고 올라가겠는데? 아! 떨어졌다. 뭐야.
꿈토이 바로 올라올 수 있다고.
아하, 이렇게. <laughs> 자, 그럼 다시 출발. 오른쪽. 아하, 이렇게 하는 거군. <laughs>
죽어도 깬 데까지 바로 올 수 있으니까 부담이 없다고.
맞아, 맞아. <laughs> 그런 것 같아. <laughs>
이야! 대랑아 밀면 어떡해?
죄송.
대랑이가 안 밀은 것 같은데. 오, 올라가. 오, 뭐야.
<laughs> 밟지 마.
오, 암튼 통과.
와, 이건 투명볼이야.
설마 터지진 않겠지.
터지게 생겼는데.
그래도 터지진 않는다고.
오, 좋구만.
외나무 다리다. 조심해.
살살살. 아! 시방아 왜 밀어?
나 안 밀었는데 시방.
그냥 잘못했다고 해.
미안 꿈냥아.
쌤통이라고.
점프, 점프, 점프. 이건 에스컬레이터인가. 올라가고. 밀크타워 스테이지 재밌다. <laughs>
맞아, 어렵지도 않고 말이야.
오, 여기도 한 번에 쭉 점프.
올라가고. 아싸, 내가 몇 가지 왔는지도 모르겠네.
몇 가지 올랐는지 알려면 죽어보면 된다 시방. 한번 떨어져봐라 시방.
<laughs> 싫거든. 우유 중에 제일 맛있는 우유는?
응, 나는 바나나 우유.
캬, 바나나 우유 맛있지.
그래도 딸기 우유가 짱이라고.
딸기 우유? 오, 딸기 우유 짱이지.
꿀맛 우유는 어떠냐 시방.
<laughs> 그럼 얘들아, 병맛 우유 어때?
병맛 우유?
너, 우리가 병맛 게임은 많이 해봤지만 병맛 우유 뭐지?
왠지 파마첵스 같은데?
파마첵스 얼마나 맛있는데.
뭐지? 파마첵스가 맛있다고?
뜨끈하니 파마첵스 국밥 한 그릇 하고 나면 기운이 불끈불끈 샘솟는다고.
<laughs> 그걸 어떻게 먹어?
파마첵스를 넣은 컵라면?
아, 내 눈! 아! 그럼 이건 어때?
어? 이게 뭐야?
파마첵스 파전이라고.
왜?
그러니까 병맛 우유도 무시하지 마라 시방.
<laughs> 오, 이번엔 회오리 점프.
회오리 슝
나도 회오리. 슝.
돌아라.
한 번 더.
나도 간다 시방.
마지막 회오리 슝. 도착했다고. 여기도 에스컬레이터.
그렇다면 우유랑 가장 잘 어울리는 음식은?
후후, 아무래도 따끈한 토스트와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지.
그럼 이건 어떠냐 시방.
어? 이거 뭐야?
따끈하고 든든하게 우유에 국밥 마른 거라고.
그럼 얘들아, 밥 대신 라면 어때? 우유라면.
헐, 이거 맛있겠다군. 추베르.
근데 이번엔 진짜로 우유 된장 라면이 있대.
꿈토이와
꿈양이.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우유는 어떤 우유가 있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우와, 여긴 절벽이다. 조심. 자, 좋았어. 얘들아, 근데 이게 뭔지 알아?
뭐야, 세탁기 세제야?
이것은 바로바로 민트 초코 우유.
민초 우유? 아, 치약 맛 나는 우유를 왜 마셔?
오, 난 민초 좋아하는데.
넌 싫어하는 게 없잖아.
정답 정답.
그렇다면 민트 초코 라면은 어때?
민트 초코라면.
없어서 못 먹는다고. 후후 불어서 먹으면 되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민트 초코 떡볶이도 출시됐대.
우와, 치약맛 떡볶이다.
<laughs> 치약맛 치킨도 있다고.
우와, 이거 정말 극혐이야.
추베르 군침 도는구만.
그렇다면 민초 볶음밥도 맛있겠냐 시방.
민초 볶음밥.
더 센 거 있다고. 민초 국밥.
민트 초코 햄버거 패티도 출시됐대.
민트 초코 햄버거 패티.
야, 여기서 햄버거 패티가 왜 나와?
오직
하지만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건 민트 불닭 볶음면.
되랑아, 이것도 맛있게 보여?
아우, 이건 좀.
<laughs> 대박 웃겨. 한 방에 올라간다. 짠.
난 여기 있거든. 빨리 오라고.
오케이, 간다. 헛쭈 헛쭈 헛쭈. 꿈양이 여기서 뭐하냐? 먼저 갈게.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라고. 여기가 드디어 밀크의 끝이라고.
진짜? 들어가보자.
오, 과연? 에잉? 이것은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 고고싱!
<laughs> 이제 겨우 2층이잖아. 엄살 부리지 말라구.
그래도 깜짝 놀랬다고 시방.
<laughs> 보고 건너기. 점프. <laughs> 좋았어. 에스컬레이터. 좋아.
그게 에스컬레이터면 이건 엘리베이터인가?
뭐? 이건 엘리베이터라고? <laughs> 말되네.
얘들아, 우유 중에 가장 목 막히는 우유는 무엇일까요?
우와! 우유가 목 막힌 우유가 어딨어?
왜 없어? 여기 있잖아! 호박 고구마!
아우, 목 막혀. <laughs> 이렇게 목 막힐 때는 김치맛 우유를 먹어줘야 된다고.
뭐야, 김치맛 우유 실화니? 너무 맛없는 우유에 대해서만 얘기했나봐. 이제 맛있는 초코우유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초코우유? 짱 좋지! 초코우유라 하면 살살 녹여먹는 제티 아니겠어?
오, 제티. <laughs> 이것도 맛있긴 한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먹던 서울우유 초코 맛이 제일 맛있다고.
오, 이거 정말 맛있지. 정말 달콤하고 진하다고.
얘들아, 아무리 그래도 초코우유는 뽀로로 초코우유지.
뽀로로 초코우유. 뽀로로 음료수는 쪽쪽 빨아먹는 게 짱이라고.
오, 맞아, 맞아.
안 먹어본 친구들 아무도 없을걸?
뽀로로 음료가 말레이시아에서는 국민 음료래.
오,
역시 안경발 뽀로로 인기는 식을 줄 모르는구만.
뭐? 멸종된 크롱.
<laughs> 이거 상태가 왜 이래 크라?
아, 진짜 추억이다.
햄버거 패티도 사이좋은 친구들.
<laughs> 햄버거 패티가 왜 나와? 뱃살빨 포비.
오, 이제 뱃살빨 되랑인데.
아, 뭐야, 이제 더 잘 어울리잖아. 저 이제 거의 다 왔다고. 조금만 더 힘내자. 시방아, 거기서 뭐해?
자, 빨리 가보자고. 오늘의 목표를 꼭 이루고 말겠어.
그래도 꼭 달성을 하겠다.
회오리 점프. 으악, 떨어질 뻔했다. 조심. 회오리 점프. <laughs> 하하. 여기도 드디어 통과. 우후, 외줄타기 가자. 쭉쭉쭉쭉 점프. 이런 것쯤이야. 이제 식은 죽 먹기라고. 얘들아, 빨리 이제 목표 달성하자고.
꿈토이, 너만 오면 된다고. 여기야, 여기.
<laughs> 뭐야, 대랑아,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좀만 기다려. 금방 갈게.
후훗, 조심하라고.
이제 엄청 빨라졌다고. 올라가서 점프 점프 뛰고 내려가면 엘리베이터 쭉. 자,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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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오호호, 회오리 감자 먹고 싶네.
나도 회오리 감자 좋아해.
요즘은 회오리 감자가 소세지도 들어있다고.
우와, 맛있겠다.
지금은 소세지고 뭐고 회오리 감자고 뭐고 목표 달성이 우선이라고. 얘들아, 빨리 오라고.
후훗, 난 언제나 앞서 있지.
우와, 대랑아 부럽다. 여기서 오른쪽. 그렇지. 빠르게 타고 가고 건넌 다음 여기는 뭐지? 아하, 여기도 회오리 점프. 샥 슈. 손 오른쪽. 그렇지. <laughs> 마지막 엘리베이터. 오, 이제 저 끝에 문이 보인다. 저까지만 가면 난 탈출이라고. 드디어 밀크 스테이지 끝이 보이는 것인가. <laughs> 드디어 들어왔다.
여긴 초코라고?
자, 오늘은 밀크 스테이지 타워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